안녕하세요, 우똘 유튜브예요. 제가 오늘 이 금고를 왜 다시 가지고 나왔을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이 금고는 사실 제가 쓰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. 누굴 주려고 하는 거죠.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이 금고는 사실 월수 거입니다. <laughs> 자, 근데 저는 이거를 그냥 주지 않을 거예요. 비밀번호 바꿔서 주고 안에 여러 가지의 물건을 넣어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초기 비밀번호가 2014로 돼 있어요. 이거를 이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1972로 바꾸겠습니다. 네, 먼저 아로마 금연 파이프 형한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연 꼭 성공해요. <laughs> 자, 두 번째 니코레트 껌 금연껌이고요. 30개 들어있다 하네요. 형 운전할 때 졸지 말라고 이 껌 드리겠습니다.
뭔 개소리야!
다음은 포스트잇 플레이. 나름 뭐 괜찮은 물건이죠. 다음은 포커칩입니다. 부자 되기를 기원하며 포커칩을 선물하도록 하죠. 다음은 스텐 싱크대 배수구 캡. <laughs> 내가 이걸 왜 쓰는 거야 근데? 형의 싱크대에 물샘 방지를 위해서 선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혹시 군필자도 이거 뭔지 아세요? 훈련소 때부터 잘 가지고 있었던 earplug 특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귀한 거예요. 네, 그리고 우리 월수형 건강 챙겨줄 양고기. 형 이거 꼭 먹방 찍어주세요. 애플이의 간식입니다. 애플아 맛있게 먹어. 특별한 선물 OY. 이름은 월수보이입니다. 이거는 형이 풍선으로 가지고 놀 수도 있고 이제 물을 채우는 뭐 물풍선이 될 수도 있고 좋은데 쓰시기 바랍니다. 네, 팥뿌리 근육.
무슨
자, 이제 이거를 팥뿌리 근육을 이제 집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동봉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지? 제 주머니에 동전이 있네요. 이게 얼마인지 한번 세보겠습니다. 1972원이 있네요. 딱 맞네요. 1972원. 이것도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월수 형에게 줄 이 선물들을 다 넣은 상태고요. 제가 이제 끈을 준비하는데요. 이 끈으로 이쁘게 한번 묶어보겠습니다. 제가 이 조그마한 밧줄로 이제 월수 형의 선물이 가득 담긴 금고를 잘 이쁘게 묶어놨습니다. 정말 이쁘게 묶어놨죠? 네, 이제 곧바로 월수에게 금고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 그래서 월수에 대하여 경례가 있겠습니다. 칭시!
충성.
이어서 금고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예, 뭔지 모르겠는데 좋은데 쓸 수 있을까요, 이걸?
좋은데 쓰십시오.
아, 좋습니다.